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SK증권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목표 주가를 97,000원 정도로 다시 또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6월 말부터 해가지고 7월 달 들어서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관련해서 목표 주가 상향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신한증권, 뭐 하나증권, 뭐 하나증권, 예, 흥국증권, 한국투자증권, 키움증권, 그리고 이제 SK증권까지 뭐 양사에 관해서 계속 이제 투자 의견 유지와 목표 주가 상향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주가는 먼저 이제 좀 올라왔는데 추가로 상승하기 위해서 외국인들 수급과 기관 수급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펀더멘탈 개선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어떤 상방에 대한 어떤 방향성 계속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죠. 자, 내용을 보면 이제 신제품 출시 관련돼서 작년까지 올 초까지 조금 이제 우려감이 있었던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의 내용들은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에서 흡입형 관련되는 부분 개발을 일단 중지를 했기 때문에요. 본업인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개발과 출시와 이 실적을 중심으로 살펴보면 되지요. 그래서 이제 신제품이라고 하는 것은 추가적인 어떤 바이오시밀러겠죠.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출시가 나오게 되면 매출뿐만 아니라 프라이스에서도 고수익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 기존에 이제 재고 관련되는 부분들만 이제 정확하게 이제 풀리면 헬스케어가 직판을 통하고 유통망 확보를 통해서 계속적인 어떤 성장을 통해서 향후에 3, 4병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입장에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목표가가 요즘 같은 장에 31%를 올렸기 때문에 상당히 공격적으로 목표 주가를 상향했습니다. 기존에 74,000원에서 거의 10만원에 준하는 97,000원 올려놨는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제품 점유율 확장세, 꾸준히 신제품 출시 이런 것을 배경으로 했는데요. 헬스케어는 2분기 영업이익이 SK증권 같은 경우에는 18.7% 줄은 619억. 하지만 이제 시장 컨센서스는 상회하는 것으로 지금 봤고요. 매출은 5.7% 증가한 4,580억 정도로 지금 일단 추정했습니다. 대표적인 SK증권의 바이오 담당은 이달미 이제 연구원이죠. 2분기 실적은 1분기 어닝쇼크하고 좀 다르게 유럽에서 작년 4분기부터 이제 램시마 SC 관련되는 부분들이 상반기에 꾸준히 지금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재고 관련되는 부분들을 줄이는 어떤 원인으로 좀 작용할 거고요. 그래서 램시마 IV와 합해보면 유럽 시장 점유율이 50%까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유럽 시장에서의 어떤 견조한 어떤 시장 점유율은 램시마 SC와 더불어서 나오고 있고, 국가별로는 뭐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이런 쪽이 계속 호실적이죠.
그래서 올해 램시마 SC 관련되는 부분을 이어서 내년도에는 뭐 유플라이마라든지 하반기 유럽에서 지금 런칭이 예상되는 아바스틴도 이제 EC에서 최종적인 결정이 나오게 되면 올해 내년도에 매출에 가담할 수 있는 부분이 한 1,000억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헬스케어의 전체적인 이제 주당 순이익, 전체 이제 당기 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눈 게 이제 EPS 주당 순이익이죠. 그래서 올해 내년 한 30% 가까이 지금 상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좀 알기 위해서 컴퍼니 가이드에서 이 전체적인 컨센서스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좀 살펴보면요. 분기 기준으로 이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 지금 이제 7월달 관련되는 부분에서 6개월 전 대비해 가지고 이제 매출액은 컨센서스가 1개월 전보다는 조금 늘었죠. 6개월 전보다는 좀 줄었습니다만, 영업이익단 같은 경우에가 뭐 689억 정도 잡혀 있다가 지금 596억 정도. 이 부분들이 3개월 전 대비해 가지고는 1개월 전에 좀 줄었다가 최근에 좀 다시 늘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 자체가 최근에 1분기 대비해 가지고 그래도 조금 이제 견조하게 나아지고 있는 어떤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이제 매출에 관련되는 부분들 컨센서스는 한 4,575억 정도, 영업이익은 596억 정도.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이제 조금 뭐 그 영업이익은 줄고 그 전년 동기 대해서 매출액은 조금 늘어난데, 컨센서스 이제 대비해서 이제 3분기, 4분기까지 이제 보시게 되면 3분기, 4분기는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3분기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3분기가 되게 이제 셀트리온 쪽에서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3분기가 이제 2분기보다는 훨씬 뭐 좋아지는 이런 입장에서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연말에 4분기에는 훨씬 좋아지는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들을 보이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기관들이 목표 주가 상향하는데 상당히 뭐 영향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입장에서 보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이걸 분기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분기별로 살펴보면, 자, 이 내용들을 자, 분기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분기별로 보시게 되면 2분기가 이제 이렇게 되고요. 3분기, 4분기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이제 2분기 대비 3분기가 작년에 이제 되게 안 좋았는데 3분기가 이제 좋아진다라고 평가받고, 4분기는 이제 매출액은 좀 줍니다만 여기도 보면 당기순이익이 연말로 갈수록 좋아지고 영업이익은 3분기가 2분기보다 좋아지는 흐름들을 셀트리온도 이렇게 간다, 이렇게 보여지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반영을 해야 되는 어떤 국면에서 기관들의 어떤 목표 주가 상향들이 계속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제 아침에 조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거의 19만원 부근까지 갔다가 조금 이제 상승폭을 좀 줄여서 강보합세로 마쳤는데 20만원대, 19만원대 어떤 도전들을 하반기에 계속 이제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관련된 기사 하나 더 살펴봐 드리면, 셀트리온의 어떤 제품의 글로벌 판매율이 2분기 실적 상승이 전망된다. 그래서 바이오베타인 램시마 SC, 램시마 SC와 ADC 같은 경우도 일종의 이제 항체 의약품의 바이오 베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체 의약품에다가 이제 세포독성을 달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항체가 이제 항체하고 항원하고 이렇게 특이적으로 반응하는 부분을 그 타켓해서 이 세포독성은 이제 전신에 이제 반영하는 부분이니까 요걸 이제 링크로 결합해 가지고 하는 거니까 일종의 이제 바이오베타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키움증권의 이제 허혜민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이제 헬스케어 관련되는 부분은 2분기 매출이나 영업이익 관련되는 부분을 좋게 이렇게 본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램시마 SC 관련된 유럽 시장 점유율이 내년도까지는 이제 꾸준히 증가할 거다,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인 어떤 비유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램시마 이제와 램시마 SC가 유럽 시장에서 이제 실제 의료진들의 처방 관련되는 부분이 호응으로 올라간다면 램시마 그러니까 헬스케어의 이제 재고가 줄게 되고, 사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램시마 SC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올라가고 이제 내년도에 본격화되는 유플라이마 관련되는 출시까지 이어진다고 하면 하반기뿐만 아니라 내년 상반기까지도 지속적인 어떤 셀트리온의 어떤 실적 관련되는 부분은 좋아짐의 어떤 시장 반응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램시마 SC 관련되는 부분의 선전이 같이 이제 좀 되고 있기 때문에요. 램시마 SC도 지금 출시 3년 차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인지도 상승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내년에 이제 본격화되는 이제 미국 시장의 스텔라라, 그 다음에 유플라이마, 그 다음에 베그젤마라든지 후속 이제 아일리아 관련되는 시밀라, 이런 부분들의 예정이 계속되어 있기 때문에요. 셀트리온 어떤 성장세가 계속되고, ADC는 요게 이제 항체죠. 항체가 이제 요렇게 팔 같은 모양으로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이게 그 링크입니다. 링크 해가지고 약물을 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의 약물을 이제 뭐 이렇게 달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달아서 효과를 내는 어떤 ADC 기술인데요. 사실 이제 뭐 셀트리온이 과거에 이제 셀트리온 연구소가 있었을 때 이제 ADC 같은 기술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2019년도부터 이제 이런 이제 그 ADC 개발을 위해서 캐나다의 이제 아이프로젠과 공동 개발도 체결했고, 최근에는 이제 뭐 익수다 테라퓨틱스와 영국 쪽에서 지분을 좀 이제 530억대 투자를 하면서 파이프라인 확장을 계속 이제 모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ADC 관련되는 부분들은 사실 신약 관련되는 부분에서 아주 이제 글로벌하게 크게 이렇게 터진 게 없고, 국내에서도 이제 ADC 관련되는 부분에서 승인받은 부분들은 없습니다만, 이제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개발과 향후의 파이프라인 확장 측면에서는 상당히 뭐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어떤 영향 부분들을 좀 살펴야 될 것 같고요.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좀 올라갔죠. 아침에 이제 18만 9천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또 이제 그 뒤로는 좀 조용했어요. 그래서 윗꼬리가 정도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의 어떤 시도를 좀 하는 듯 하다가 좀 내려왔고, 시간에는 지금 한 500원 정도 빠져가지고 0.27이고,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매매 관련 비중이 어제보단 조금 늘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이제 프로그램이 조금 나왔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외국인 집계는 좀 안 나왔는데요. 기관하고 개인들은 소폭 매수 정도. 그래서 큰 흐름은 없었습니다만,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한 일주일 넘게 지금 단기로 추세가 강하게 좀 올라오다가 좀 바뀌었던 부분들의 이 주춤한 부분들을 다시 볼린저 밴드를 상향을 넘어가 버려야 이제 이 파라볼릭자하고 캔들의 위치가 바뀌면 추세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ADX 지표를 보시게 되면 7월 초까지 잘 올라가던 어떤 부분을 이제 거의 지금 한 2, 3주 정도 이렇게 내려왔던 부분을 다시 내려올 때는 이제 추세의 어떤 강도가 약하다는 말이죠. 이렇게 떨어질 때는 ADX 지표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말은 이렇게 떨어지는 어떤 강도 자체가 세지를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양호한 어떤 조정을 나름 보여주면서 이 17만 5천원에서 18만원대 이 부분을 유지하면서 이제 흐름이 되고 있는데, 결국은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3월 달에 이제 하락갭 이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지지 흐름들을 거의 3주 동안에 이제 확인을 했고, 이제 올라갈 때는 거래량을 다시 이제 좀 뿜어주면서 이 밴드 tagging을 해야 이제 8월 달, 9월 달 하반기에 이제 뭐 8월 달에 이제 자사주 매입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가면 조만간에 이사회 개최를 통해서 3, 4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새로운 어떤 모멘텀이 나오면서 이제 3사 합병에 대한 모멘텀과 실적과 이제 신제품 관련되는 부분들이 나오면서 사실은 이제 20만원과 25만원대의 어떤 부분들을 올해 하반기에 어떻게 좀 도달하는지가 장기적인 어떤 입장에서 가장 뭐 중요한 어떤 이슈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흐름들이 좀 진행될 수 있도록 내일은 좀 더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19만원대 이제 도전들이 좀 나오는 모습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